나는 1인 견적 수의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분할한 게 아니고 분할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분할했다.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. 왜? 자, 보여드릴게요.
오늘도 잠실에 오다. 왜냐면 프리다이빙 연습을 할 거기 때문이다. 근데 늦었다. 왜냐면 버스가 너무 막혔다. 아, 정말 늦고 싶지 않았는데 길이 막혀있네? 풍경은 예쁘네. 공사에서 돌아가야 된대. 엄청 돌아가. 풍경은 예쁘다. 아, 나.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인기 많겠다, 너. <laughs> 아, 잘 있어. 이건 오리발이야. 오늘도 컬가에서 실패했어. 정확히는 프렌즈를 실패했지. 너무 슬프고 강사가 또 날 구박하네. 연습 안 한다고. 연습 벼락치기로 하겠지. 조퇴하고 서울 갈 거다. 집게는 왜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?
흥분돼.
다크 초코를 향한 열망. 와, 저거는 할라피뇨가 들어있는 거야?
식어도 맛있을까? 왜냐면 식으면 맛없을 것 같아.
응, 맞아.
아, 이건 내가 지금 먹을게.
그래. 아, 재밌겠다.
다 제목이 있고 여기 이런 식으로 마크가 있거든. 이 이야기랑 관련된. 그리고 약간 최대한 건물주가 돼서 뭔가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이잖아. 근데 불량한 세입자들이 있어. 그러니까 오면 오히려 막 있는 세입자들을 쫓아낸다.
내가 최근에 회식이 많았거든?
응.
막걸리 사러 가는 달밤. 10월상에 너무 급해서 사는 거는 다 못 찍었고 일단 샀습니다. 3만 원 이상 구매하면 소주잔을 준대서 소주잔도 받았고요. 그 다음 술집 수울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전거로 7분 거리였어요. 아, 힘들어. 예상보다 조금 더 지출을 했는데 뭐 엄마랑 마시든가 하자 뭐. 수울빵이었습니다. 자전거 반납을 하고 집에 가볼게요.
두 잔, 한 잔 반이에요.
따라줘.
와,
이야. <laughs> 저 사람들 애니어그램 테스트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.
아, 너무 웃긴다 이거.
와, 멋있다.
하나씩 드시죠.
신임이 들어와서 야 이제 신임이 누구야 이제 가서 이거 좀 씻고 와 이랬는데 애가 와, 이거 어떻게 쉽게 씻겠어?
와, 진짜 허리가 고다. 어깨도 고다.
근데 어깨가 좀 더 어깨랑 목이 귀가 멀어져야 되는
이제 여기서 등 운동을 하려면 팔을 없애야지.
아, 살려줘.
근데 여기 힘이 들어가고 있어 지금. 여기 완전
여기 여기?
이게 근육이에요?
아, 기립근 이런 데인가?
어.
여기도 한 번. 왜, 뭔데?
아니야?
아, 와, 진짜. 딱 서 있다.
이야. 와, 여기 뭐야? 이거야? 이게 이런 거야?
어.
이게 근육이야?
아, 이게 다 단단해. 오. 가세요.
봐야겠어, 꼭 내가 하는 걸.
그럼. 이게 기대하는 건 개그랄까? 이렇게 쉽게 돌아오시나요?
네. 난 자존심도 못 떨었어.
고기김치인가요?
네네.
아.
이야. 이야.
방금 8인만으로 올라.
그니까.
대박!
미쳤다. 이야, 이야, 우리도 드디어 체육인 캐릭터가. <laughs>